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통일교 특검을 추진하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사실상 이재명과 민주당이 당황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재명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야 정치권 할 것 없이 철저하게 수사해야 된다. 아, 자기 말로 그랬던 거 아닙니까? 철저하게 수사하기 위해서는 특검이 필요한 것이죠, 사실은. 그래서 반대하기도 어려워요. 지금 민중기 특검이 사 개월 넘게 이렇게 뭉개가지고 경찰이 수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역시 이건 특검이 필요하다. 이런 여론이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민주당도 말이죠. 지금 이 차 특검, 종합특검을 한다고 하는데 어, 지금 기존의 민중기 특검 등등 이들이 미진한 부분이 있다. 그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어, 종합특검을 한다고 하면서 지금 미진한 부분이 민중기 특검에 의해서 드러난 게 아닙니까? 지금. 어, 상당히 문제 많은 부실수사 이런 거 수사한 게 드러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야 정치권이 많은 금품을 받은 이런 사례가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걸 거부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거부를 하고 있죠, 사실상. 이걸 수사하게 되면 결국 칼날이 자기들에게 상당히 심각하게 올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통일교 특검은 절대 불가라고 하지만 이 자체가 그 불공정한 걸 드러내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지금 문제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민주당의 뭐 지금 보면은 전재순이 뭐 지금 전에 그 김현철 장관, 이종섭 국정원장, 김현철 장관 해가지고 뭐 한두 명이 아닙니다, 지금. 그다음에 호남의 지자체 장들, 뭐 강기정이니 뭐 이런 인물들이 지금 굴비 엮듯이 지금 올라온 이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불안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특검은 안 된다? 이게 말이 안 되죠, 국민들이 볼 때는. 좀 국민 여론을 보게 되면은 서울 지역 여론만 해도 지금 칠십 대 이십입니다. 통일교 특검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뉴스도 보면 이 지금 최근에 좀 국민적 의혹이 되고 있는 이 통일교 관련해서 국민들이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 사안을 이걸 보여주는 아주 그 충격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통일교 관련해서 수사해야 된다. 이게 지금 무려 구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 팔십육 점 삼 퍼센트가 필요하다. 불필요하다는 구 점 칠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뭡니까? 우리 국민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통일교 관련해서 철저히 수사하라. 좀 이렇게 돼 있어요. 과연 그 경찰이 제대로 수사할지 요거 좀 의문인데, 현재도 보면 좀 늦게 수사가 돼가지고 뭐 놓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이 김건희 특검이 워낙 그동안 한 사 개월 이상을 방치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지금 의혹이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대로 수사하는 걸 지켜보다가 국민들이 이거 아니다 싶으면 특검, 특검을 해야 된다. 이 찬성 여론이 높아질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우리 국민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이거 철저히 수사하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근데 지금 어, 민주당에서는 적당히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 특검도 반대하고 있고, 아마 경찰이 적당히 수사해 주기를 바라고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국민들은 굉장히 여기 대해서 커다란 의혹을 갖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그렇게 넘어가기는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아주 눈길을 끕니다. 자, 특검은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국민의힘 주도로 해야 된다. 이게 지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 사십이 점 삼.
더불어민주당 주도는 삼십사 점 칠이니까 어, 지금 오차범위 밖에서 국민의힘 주도로 해야 된다가 높고, 근데 기타 다른 정당도 있죠. 다른 정당엔 뭐 개혁신당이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합치면은 자, 지금 현재 그 야권, 국민의힘 주도의 야권이 통일교 특검을 주도해야 된다가 훨씬 높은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다고 하겠습니다. 이걸 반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들이 이렇게 해서 이 차 특검, 종합특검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민중기 특검에 의한 그 여러 가지 문제점 드러나고 통일교 게이트가 터져가지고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딜레마에 빠졌다. 아, 그래서 야권 공조로 해서 이재명 세력들, 부패한 세력들, 내로남불 세력이죠. 이중잣대 세력들, 이들이 상당히 지금 코너에 몰렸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고, 특히 이번 그 통일교 게이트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상당히 문제시하고 있다는 게 여론조사로 지금 뭐 속속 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들이 빠져나갈 수 있겠는가? 그래서 지금 적당히 감추려고 하는 민주당과는 완전히 다른 여론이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들이 이 문제를 덮고 가려고 하면 할수록 결국 국민들의 불신, 비판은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통일교가 우리 정치권, 특히 이 민주당에도 마당발식으로 접근했다는 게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건 지금 특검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보는데, 이재명이 경기지사 시절에 평화부지사였던 이재강이, 그러니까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죠. 평화부지사 이재강이 통일교 관계자들하고 회의를 하는 모습입니다. 통일교가 디엠지 무슨 저 생태공원, 평화공원 이런 걸 이제 조성하는 문제 관련해서 경기도와 아주 유착했던 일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럼 평화부지사가 이렇게 해서 통일교 관계자를 만나는데 이재명은 안 만났겠습니까? 이때부터 이재명이가 사실은 그 뭐 통일교 해산 운운했지만 그건 거짓말이고 민주당과 자기와에 대해서 불리한 발언하지 말라고 겁박한 거지. 사실은 이 경기지사 때부터 통일교 측과 가까운 관계였다는 게 드러나는 것이고, 이 이재강이라는 인물은 부지사를 그만두고 이제 국회의원 출마했을 때 아, 이재명이 선거 지원 나선 그런 모습인데, 그 이화영의 바로 다음에 평화부지사였습니다. 그럼 그런 걸 봤을 때 이화영도, 이화영도 통일교 측과 연관됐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어, 지금 통일교가 이제 내세운 게 디엠지의 평화 무슨 공원인데, 그 뭐 경기도하고도 관계되는 사안이었기 때문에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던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밖에 민주당 소속의 양승조 충남도지사, 이자도 한때 그 대선 출마를 선언했었는데 양승조와는 아주 가깝게 지냈다. 윤영호가 얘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가깝게 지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이 지금 한학자 총재에게 보고한 통일교 내부의 특별 문건이 일부 언론에서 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양승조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민주당 소속의 강기정 광주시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등등, 그다음에 전재수, 뭐 이종석 어, 국정원장, 그다음에 정동영 통일부 장관, 뭐 굉장히 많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완전히 마당발로 해서 정치권에 접촉해왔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에 자고 나면 이런 그 정치권 여야 막론하고 정치권과 통일교와의 유착 이런 부분들이 지금 속속 드러나고, 이재명 본인도 그의 뭐 측근들이 임종성도 그렇고 그다음에 그 그의 부지사도 그렇고 통일교와 가까운 관계를 맺었던 이런 부분이 드러났기 때문에 이건 뭐 누구도 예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의 깔끔한 수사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여론은 이렇게 높기 때문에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피하면 피하는 자가 결국 범인이라는 걸 스스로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통일교의 매우 수상한 비밀 금고가 지금 드러났죠. 자, 지난번에 특검에서 이 지금 한학자 총재가 있는 그 천정궁을 이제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자, 한학자 총재의 그 뭐 옷방, 그다음에 침실에서 어, 지금 비밀 금고가 지금 발견됐습니다. 여기 한 이백팔십억 원이 들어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전부 현금 뭉치입니다. 그 원화, 엔화, 달러 이런 것들에서 전부 현금 뭉치로 이렇게 지금 옷방과 침실에서 이게 발견됐는데, 자, 이 돈이 과연 어디에 쓰이는 것인가, 이런 부분도 지금 통일교에서 어떤 회계의 기록이 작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한학자 총재가 이렇게 해서 돈을 뿌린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자금이 이제 정치권의 어, 불법 그 자금으로, 로비 자금으로 사용됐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는 거는 뭐 상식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전재수가 통일교 행사에 최소 일곱 번은 참석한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학자 총재나 통일교가 보면 얼마나 그러니까 이쁘고, 그러니까 뭐 그때마다 돈을 줬겠죠. 지금 드러난 것만 사천만 원하고 명품 시계 두 개인데 아마 돈을 더 받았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이재명 정권의 장관 출신이고 이것이 이제 사실로 확인되면 내년 지방선거 등 이재명 정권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데, 과연 그 이재명 정권이 경찰 수사를 그대로 놔두겠는가, 이런 걸 생각할 때 특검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